나 CC.
누가 봐도 개콩님 아님? 디바 못하는 디바장임?
그럼 나 쟤,
못하는 디바장님 똑같네.
디바 못하는 디바장.
디모띠.
라인 원챔 디바장이.
<laughs> 아 몰라
<laughs>
걔는 왜?
왼쪽.
우리 그레이도 수식어 있잖아.
바로 다음.
최단기 퇴물.
어?
주방 있어요?
주방 좀요?
발가래요.
내가 안으로 밀어줄게 라인.
헬벤 헬벤 헬벤.
언제?
지금
아니.
왜 너 어떻게 살았냐? 아.
아, 나 배트 없다.
주방.
오기만 해. 걸지 말 거야.
빠가. 어우, 이 길이 어디야?
우리 뒤에 야타 있다.
다 없어, 난.
왔는데요?
나 못 가, 못 가, 못 가.
CC 뒤에 야타 있다.
야타커, 야타커.
바로 가면 된다.
근데 망치가 70%.
오케이.
확인용.
마주치면 일단. 가는 중.
뭔가 세일 말하는 느낌인데?
바로
안 보여.
참면 치면 될 것 같아요.
나노 있어요.
주세요.
뛰어버려.
아, 죽겠다.
어디로 갔어?
아, 난 가만히 있었어? 진짜?
우리 하나.
움직였었어야죠. <laughs> 가만히 있어서 받은 거 아니야.
주방 있어요? 주방 안 돼.
다리 밑으로 내려놨다.
라인 봐줘.
망쳤다.
어, 이거 벽, 이뭐 공간 못 먹어.
우리 왜 방벽 어디?
아. 망치 자꾸 템.
나
개나야? 개나야?
근데 자폭도 찼음?
야, 윤수야?
초월로 밀자.
근데 자폭 있음.
오케이.
우리 비트 단 60.
이거 좁은 데 가면 자폭 다 맞춰.
여기서 비트를 볼 수가 없어. 이상만 3층 가는 게 어떤?
아 이거
그러니까 오른쪽 3층도 나쁘지 않은데 와버렸는데.
뭘까? 이쪽?
어떻게 할래? 뭐야,
조다래
뭐야 저건.
났다.
조다래. 그래 화학 많아요?
주방 있어요?
주방 좀.
계속
나노 채우고 가죠. 차겠다.
어우 뒤지게 아픈데?
주방 가능?
아직 아직.
가셔도 될 듯?
하나 둘.
계속
야.
어 터졌다.
디바 더 들어온다.
아, 뒤에 야타 있다.
나만 살아버려.
3층 가야겠다.
점프 팽다니.
정말 맵 참 좋다.
의지 같다.
재워놨는데?
이거 방장 빼고 방 다시 팔 사람?
아, <laughs>
3층 갈게요, 3층.
재훈이 죽어.
재훈이 제 그룹이에요. 왜 그러세요?
아, 저희 거로 보실?
<laughs> 이속 이속.
나 목소리 왜 이렇게 오랜만에 듣냐?
아, 너무
라인 온다.
헬벤 헬벤.
아,
주방 빠졌다.
힐 밴.
어, 야, 이게 왜 안 먹혀?
아프 없어, 그래. 라인 치자. 올라와도 돼.
아니 우리 쭉 올라오는 거 아니었냐?
다
왜?
라인 헬벤.
아, 이거 왜 안 돼?
왜 우리 라인이 눕냐? <laughs>
씨, 그냥 이제 무시하고 오자.
어디?
분명 분명 상대 라인을 재워놨는데 우리 라인이 누워있냐?
난 또 살아버려. 마지막 희망 자탄.
인정. 이거 어디로 감? <laughs> 나 모르겠어 이제. <laughs> 아 몰라, 정면 질러.
이속. 라인 올려놨다.
또 있어.
어, 거기 호응 1도 안 되는데?
안 달아. 어쩔 수가 없어 저거.
아, 죽었다, 이거. 이거 진짜 죽었다. 와, 씨.
시시님 가야 돼.
어, 나 갈게.
시시님, 시시님 저는 버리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 밴인데?
어, 1배 왜 안 먹혀?
이제 버려도 돼. 이제 버려도 돼.
나 살려줘.
살리는 중.
살린자. 살린자.
루시오 컷.
야타카!
할만한데?
할만해? 야, 라인 그냥 휘둘러봐, 휘둘러봐. 자리야, 컷!
아니 일단 말해봤어.
자리야 필.
시나이 시나이 시나이.
아, 잔다, 이씨.
아, 진짜 나 지키면 안 해.
야, 진짜 할만한데?
진짜 할만한데?
와, 씨. 그래. <laughs> 나 다 잡았어, 진짜.
내가 다 했다.
나이스.
아.
제가 다 했는데요?
오, 이거 아나 뭐야? 아나 간다. 아, 수면 백.
안 나와서 뭐하냐?
와. 아, 개 힘들었다. 나이스 케어. 아.
나이스 루시우.
아, 아.
왼쪽, 왼쪽, 왼쪽.
이속.
컨트롤. 뽕.
주방 가능?
잠시만요. 지금, 지금.
나는 가네.
가능.
Go go go.
라인 방벽 부시는 중.
야, 다 죽여버렸어.
재훈이 컷.
주방 2초, 1초 주방 있음?
확인. 주세요, 주세요.
바,
자랴 자랴.
아.
그래, 내가 밀어놓을게. 떨궈놨어.
이거 빨리 빨리 거점 정리 빨리.
아나도 아래야.
해야 돼?
야, 자리야 밑에 있을 때 그냥 앞에 밀지?
저 한 칸 남아.
어우, 야.
안돼 안돼. 다음 판.
각이 너무 많아.
<laughs> 아이 씨발 자리야라. 하루 종일 날 뻔해.
한번 맞아드릴게요.
자폭 52.
아, 한 번만 더
오야야요. 됐어.
아, 안 줘.
야, 라인 있다.
빨리 와.
라인 왼쪽, 라인 왼쪽. 호가 라인 왼쪽.
왼쪽? 여기?
여기 지하에 있었는데? 아, 앞에 뺐다. 주자방 다 뺨. 주자방 다 뺨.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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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 방패 없어요.
망치 봐줄게.
아,
50.
안으로 빨아.
아야, 아야.
Oh shit.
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
우리 루젠 없어. 아, 아나까지.
라인 개피.
No heal. No heal.
라인이 다 해준다면?
아,
우리 대마초의
이야, 이
나한테 야타,
힘을 빌려 해준다면?
자리야님 살 수 있나? 아.
야타 필.
할만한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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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리야님 일로 오면 힐 가능.
아,
아, 나 방 안에 방 안에.
윤수야, 저리 가. 나이스 비트.
라인 봐줘.
아, 윤수 필.
라인 힐 밴 지금 봐야 돼.
1배.
야, 씨. 못 막아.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아, 야, 이거 안 쓸게.
아, 쉣.
이거 써야 돼. 막턴.
야, 이미 개늦었어.
아니, 애매. 아, 진짜 애매해. 구로가 딱 밟아주면 돼.
어, 나 죽었는데 이러면.
어디 죽을 듯?
아, 내가 밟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내가 밟아봤자 의미가 없는데, 이러면?
밟을 수 있어? 없어?
아니야, 의미를 만들어가.
밟았어. 밟았어. 비비기도 가능.
가능, 가능. 자리야님 그냥 무조건 직진해. 내가 초월 킬 거니까.
언제 와? <laughs>
하나.
아이씨, 여기다 묶으면 어떡해. <laughs> 씨.
길막 야무지게 해버리셨네.
와, 나 진짜 깜짝 놀랬다.
<laughs>
<laughs> 야, 자탄을 정중앙해가지고 초월 갈 수가 없네.
아, 맵 토 나올 것 같아. 씨.
와. 아, 근데 B가 <laughs> 리스폰이 너무 빨라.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
와, 여기 삼삼은 내가 19년도쯤 섬취한 게 끝인 것 같은데?
3년 전. 이거 1000일 만에 하는 건가?
많이 늙었다, 그레이도.
이거 아예 나랑 야타 물러 올 것 같아. 아, 나랑 야타랜다. 나랑 아나.
난 무조건 물러온다. 아까 짜파게티 하는 거 보니까
화이팅!
아 진짜 그냥 그레이만 외쳐야지. 존나 피곤해. 제발.
칠게요. <laughs>
헬릭 필!
오른쪽.
확인.
어, 예, 힐.
내가 이거 밀어줄게.
주방 가능?
라인 돌진 빠졌다.
한 번 더 넘어와라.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보이냐?
주방 3초, 2초, 1초 주방 있어요?
확인. 네.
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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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어어어?
여기 야타 나와 있어, 왼쪽에.
나 P17이야. 아, 라인이.
이거 변수인데?
오, 우리 자리야.
칠게요.
자리하고 풀 맞고 피가 없었어.
아이고.
하나는 잘라놨어.
나이스, 할만해.
할만하다고?
뭐가? 어디가?
진짜로?
우리 라자, 아나, 야타 없음.
도대체 어디가? 디바도 없어.
나, 나 튀는 거 할만하다고.
아.
탄 있겠는데? 우클 너무 많이 맞는데.
와, 6분인데 이러면?
응.
최대한 먼저.
내 거 없어.
정면 지른다 얘들.
뭐 정면 온다고?
아, 디바가 다 먹어.
시간 많아.
아, 이게 안 떨어져? 빨리 끝내죠?
오, 아씨.
아, 힘들었다.
어, 씨. 아.
호기 닉네임 왜 저래?
내 말이. 아, 이게 내가 안 나온다고? 내가 다 잡았는데?